안녕하세요. 일산 등산개미입니다.
가리왕산의 이끼계곡인데요. 폭염주의보라 엄청 더울 줄 알았는데 완전 시원합니다.
가리왕산은 우리나라에서 여덟 번째로 높은 백 대 명산으로 이끼계곡이 워낙 유명하죠. 이번에도 산악회 버스를 타고 종주할 수 있었는데요. 출발 고도가 한 오백 미터 정도고 높이가 천오백 미터 정도인 가리왕산을 천 미터 정도를 치고 올라가는데 거리가 한 사 킬로미터 정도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쉬운 코스는 아니에요. 한라산 같은 경우에도 한 천 미터 정도 올라가는데 거의 한 십 킬로미터를 걷거든요. 그러니까 한라산은 굉장히 쉬운 반면에 가리왕산은 그렇게 쉽지는 않은 그런 코스지만 중간중간에 이끼계곡을 들렀다가 올라가고 또 들렀다 올라가고 하기 때문에 이끼계곡에서 시원하게 쉬었다 올라갈 수 있어서 더운 여름에도 정말 시원한 산행이 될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산악회 버스를 타고 원래는 장전계곡, 장구목이 이끼계곡이라고 하는 곳에서 바로 등산을 시작합니다. 처음부터 꼭 남의 집 담 넘어가듯이 좀 높은 계단을 타고 바로 올라갑니다.
어우, 시작부터 아주 경사가. 아, 근데 역시 산악회들이 이렇게 폭염에도 이런 코스를 잡는 이유가 있네요. 완전 시원해요, 길이. 여기가 우리나라에서 여덟 번째로 높은 천오백 미터가 넘는 산이고 출발 고도가 오백 미터밖에 안 돼서 힘들 것 같은데, 근데 별로 안 힘든 산이라고 하네요. 와, 여기 폭포의 시원함이 장난이 아니네요.
와, 시작부터 이끼계곡이 굉장히 멋있어요. 계속 어떤 모습이 나올지가 기대가 됩니다.
아, 이끼가 장난 아니네요. 이끼 계곡에 시원함이 엄청납니다. 이끼 계곡으로 또 한번 가겠습니다. 이 이끼 때문에 미끄러워가지고 조금 조심할 필요는 있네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이끼가 엄청 많네? 전에 금수산을 갔을 때도 거기도 이렇게 계곡에 이끼가 많던데 여기는 정말 <laughs> 와, 계곡 이름이 왜 이끼 계곡인지 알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시원해 여기. 물에 안 들어갔는데도.
이끼가 굉장히 많고 습해서 벌레도 많을 것 같은데 의외로 벌레는 또 별로 없어요. 굉장히 시원하고 좋습니다.
아, 신기하네. 완전 물가가 아닌데도 엄청 시원하네 여기. 또 계곡으로 가보겠습니다. 와, 엄청나네 여기. 아, 왜 이렇게 올라갈 때 빠르게 올라가지 말라고 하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엄청나네 여기. 볼거리가 많습니다. 와, 이게 등산을 시작하는 거라서 내가 발 담그고 하진 않는데 <laughs> 와, 들어가면 뭐 장난 아니겠는데요? 와, 왜 유명한지 정말 유명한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또 국립공원이 아니고 사람도 아주 많지 않아서 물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
어, 이제 정상까지 삼 점 삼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네? 어, 이 계곡에서도 놀다 가야 되나? <laughs> 이런 고사리는 우리나라에서 본지, 어, 진짜 여기는 좀 식생이 다른 것 같아요.
물에 좀 들어가고 싶어서 가까이에 좀 왔는데 물이 너무 차가워요. <laughs> 정말 차갑습니다.
와, 아쉬워서 다시 이끼 계곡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이 계곡이 어디까지 있는지 아직 모르는데 초반에 좀 빨리 갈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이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와, 보기만 시원한 게 아니라 찬바람이 막 불어요.
계곡의 크기를 보면 뭐 무주구천동 이런 데랑은 비교가 안 되게 크진 않은데 정말 멋있어요.
와, 너무 시원해요.
등산로로 가다가 중간중간에 계곡으로 내려왔는데 와, 계곡이 끝날까봐 아쉬워서 계속 내려오는데요. 정말 끝도 없이 계속 이어지네요.
와, 이 계곡을 타고 올라가고 싶을 정도로 이 계곡이 너무 시원해요. 근데 여기 이끼 때문에 당연히 못 가겠죠? 여기가 우리나라에서 몇 손가락 안에 들은 원시림이라고 하는데, 어, 진짜 이 고사리들도 너무 무슨 막 호주에서 본 이런 것 같고요. 어, 정말 원시림 느낌이 확 납니다. 근데 이렇게 좋은 산을 하봉 쪽은 평창올림픽 때 개발을 해서 지금 엉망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가는 곳은 이제 상봉으로 가는 건데, 아, 이런 원시림은 진짜 보존해야 되는 것 같아요. 와, 물에 안 들어가면 진짜 너무 시원하네. 오.
오늘 기온이 한 삼십오 도 정도까지 올라가는 날이거든요. 와, 근데 이 계곡은 한 온도가 한 십오 도, 십팔 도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완전히 진짜 계곡 자체가 시원합니다.
여기 참 재밌는 게 전파가 잘 안 터지니까 중간중간에 통화 가능 장소가 표현이 돼 있어요. 신기합니다. <laughs> 역시 원시림. 오, 고수랍니다. 어, 나무들이 확실히 울창해요. 엄청 울창합니다. 와, 지금 이 점 사 킬로미터를 왔고 고도 구백 미터 정도 왔는데 아직도 이 이끼계곡이 너무 멋있어요. 빨리 끝날까봐 걱정했는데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천천히 보면서 가도 될 것 같아요. 와, 여기는 완전히 무슨 요정이 나올 것 같은 비주얼이에요.
아, 왜 이렇게 이쁜 데가 많은지. 여기도 정말 왜 이끼 계곡인지를 보여주는, 아, 너무 이쁩니다, 여기. 와, 계곡을 지나왔는데도 이렇게 이끼들이, 와, 진짜 좋네, 여기. 완전 산림욕으로 최고입니다. 이제 한 이 점 구 킬로미터 왔고요. 고도 한 천 미터 왔는데 이제 이끼계곡은 끝난 것 같습니다. 가파른 경사가 좀 나오네요. 이렇게 가파른 경사에 계단 없는 거 보는 것도 참 쉽지 않은데 계단이 없으니까 좋네요. 좀 더 힘들어도.
올라가다 보면 가리왕산 임도를 만나요. 그래서 보통 바이크 타시는 분들이 이 가리왕산 임도로 바이크 많이 타시더라고요. 그 임도를 지나서 이제 이끼계곡은 끝났고요. 가리왕산 정상으로 올라갑니다.
여기가 계단이 없고 전부 다 돌길이라서 음, 더 힘든 것 같아요. 경사도 급한 편이고. 와, 산은 너무 좋고 주변에 그늘도 많아서 좋은데 출발할 때 대장님이 별로 안 힘든 산이라 그랬는데 <laughs> 아니, 여기 안 힘들 수가 없죠. 일단 한 고도 천 미터를 올려야 되는데 사 킬로미터에 천 미터를 올려야 되는 거니까 경사가 꽤 급한 편이죠. 그리고 계단이 아닌 이런 길 가본 것도 참 오랜만인데 계단이 확실히 쉬워요. 왜냐면 계단은 발 딛는 게 안정적이고 높이차가 일정하니까 힘이 안 드는데 이런 길은 높이차가 다르고 발 딛는 게 안정적이지가 않아. 그래 힘들죠. 특히 고관절이 안 좋으면 이렇게 높이차가 크고 낮고 하면 굉장히 힘듭니다. 이제 일 점 이 킬로미터, 고도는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어, 붉은 주목의 모습이 여러 군데서 봤지만 와, 이건 또 굉장히 크고 멋있네요. 아, 여기도 주목이 너무 멋있습니다. 가지들이 엄청 크네요. 확실히 여기는 산림이 엄청 원시림 같아요, 그냥.
정상 삼거리를 지납니다. 저 왼쪽으로 가면 중봉 쪽으로 갈 수 있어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백 미터. 장구목이라고, 장구의 목처럼 양쪽은 넓게 퍼져 있고 가운데 이렇게 오므러져 있는 데가 장구목입니다. 아, 이제 정상 근처 느낌이 나네요. 가리왕산 정상이 왔습니다. 가리왕산 정상인데, 아니 정상석이 없네. 아, 저기 있구나. 가리왕산 상봉입니다. 이쪽에서 올라왔는데 이쪽은 용평 쪽 두타산이고 저쪽은 얼마 전에 갔던 삼척에 있는 두타산이네요.
저쪽은 동해안 쪽 두타산 쪽이고요. 그리고 이쪽은 계방산 쪽. 그리고 이쪽으로 둘러보면 치악산 쪽이 보이네요. 아무래도 정상뷰가 높아서 좋습니다. 하산은 중봉 쪽으로 안 가고 휴양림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이제 매표소 쪽으로 내려가는데 밑에 음식점이 없다 그래가지고 별로 기쁘질 않네요. 길을 잃어버릴 만한 길은 아닌데 길이 좁고 옆에 풀들이 많아서 꼭 레이어드 아니면 어, 레깅스 같은 거. 아까 보니까 발토시 하신 분들이 많더라고. 다리에 토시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내려가는 길은 되게 좋아요. 미끄럽지도 않고.
중봉 쪽으로 내려갈까도 했었는데 오늘같이 더운 날은 그쪽보다 이쪽 휴양림 쪽이 더 좋고, 내려가서 물에 발 담그고 놀 곳도 있다고 해서 이쪽으로 갑니다. 아, 물론 식당만 있었으면 정말 금상첨화인데 식당이 없다고 딱 못을 박아버리네요. 찾아봤을 때 있었는데 한번 내려가서 <laughs> 찾아보겠습니다.
휴양림을 지나서 버스 정거장에서 한 오백 미터 내려가면 통나무 가든이 운영을 하는데, 아, 단체 손님 때문에 오늘은 주문을 못 받는다고 해서 너무 아쉬웠습니다.
매표소로 가겠습니다. 계속해서 휴양림 쪽으로 가고 있고요. 이 가리왕산이 옛날에 맥국이라 그래서 전에 삼악산 갔더니 춘천 삼악산 쪽이 맥국의 수도였다 그래요. 그 맥국의 왕인 가리왕, 갈왕이라고 하는데 갈왕이 이쪽으로 피신해서 갈왕산 혹은 가리왕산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이게 천오백 미터가 넘는 우리나라 여덟 번째로 높은 산인데, 우와, 여기까지 피신했으면 아무도 못 쫓아올 것 같은데요, 진짜로. 확실히 내려가는 길은 되게 편하네요. 벌써 일 점 칠 킬로미터 나왔는데, 아, 내려가서 뭐 하지 근데? <laughs> 그게 문제네요. 아, 이쪽 내려가는 길은 계속 이런 식의 길이네요. 꼭 검단산에서 그 월남전 참전탑 내려가는 길하고 비슷하네. <laughs> 그래도 뭐 위험하진 않고 발만 잘 디디면 빠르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 어, 뭔가 평지가 나왔는데요. 자, 광산과, 아, 여기도 임도구나. 네, 계속해서 휴양림 매표소로 가겠습니다. 아, 이 임도는 계속 연결되어 있구나. 아, 이쪽에도 이끼계곡이 있긴 하네요. 장구목이가 더 멋있긴 하지만, 아, 여기도 멋졌네요. 아, 여기 계곡은 어떻게 다 이렇게 이끼가 엄청 많을까? 약간 음산하고 그냥 음침하긴 하면서도 또 위쪽은 굉장히 또 맑고 양기가 넘쳐요. 아, 진짜 한여름에 이렇게 시원할 수가 있을까?
놀랍습니다. 진짜 백 대 명산은 다 백 대 명산만큼의 자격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사 점 오 킬로미터를 왔고 이 점 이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완전 정글이에요.
전체적으로 산이 물이 많은 산이네요. 이제 많이 내려왔으니까 다시 좀 담그고 가겠습니다. 하산에서 먹을 게 없다니까 기운이 쭉 빠집니다.
물에 발은 한번 담그고 가야죠. 어, 근데 너무 차갑네요. 너무 차가워요. 와, 너무 시원한데 몸은 못 담그겠네요. 몸 담그면 이거 얼어 죽을 것 같은데. 구독자가 십만 명 되면 담글 수 있어요. <laughs> 절대 안 되겠지만. 여기가 어은골이네요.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놀러 오네요. 근데 불도 피우고 하네요. 자, 이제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임도로 걸어 내려가면 되나 보다. 확실히 근데 이쪽 길이 계곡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자연휴양림 쪽도 괜찮은 것 같고. 아, 날씨 너무 좋네요. 생각보다 덥지 않은 등산이었고, 아쉬운 건 식당이 없으면 편의점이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아, 큰일 났네. 두 시간 가까이를 뭐 하죠 이제? 아, 확실히 여기는 야영장이라.
버스 정거장 근처에 펜션에서 운영하는 카페가 있어서 딸기 스무디 한 잔 마시고 기다렸습니다.
아, 버스 있는 데까지 왔는데 진짜 아무것도 없나? 큰일이네요.
역시 저는 잘 먹기 위해서 등산하는 것 같습니다. 일일 일산 등산개미였습니다.